안녕하세요. 오늘은 각 가정에서 어떤 스마트 기기를 사용해야 하는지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가장 인기 있는 가정용 스마트 기기부터 소개합니다. 스마트 스피커는 음성 명령으로 음악 재생, 날씨 정보 제공, 스마트홈 기기 제어 등 다양한 기능을 수행할 수 있습니다. 대표적인 제품으로는 아마존 에코와 구글 홈이 있습니다. 다음으로 스마트 조명 시스템입니다. 스마트폰 앱이나 음성 명령을 통해 조명의 색상, 밝기를 조절할 수 있으며 특정 시간에 맞춰 조명을 켜고 끄는 일정도 설정할 수 있습니다. 필립스 휴와 같은 제품이 인기를 얻고 있습니다. 스마트 플러그는 가정 내 기존 가전을 스마트 기기로 변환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이를 통해 스마트폰으로 가전제품의 전원을 켜고 끌 수 있고 전력 사용량을 모니터링할 수 있습니다. 보안을 위한 스마트 보안 카메라도 중요한 스마트 기기입니다. 실시간으로 집 안팎을 감시하며 움직임이 감지되었을 때 알림을 받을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스마트 온도 조절기는 가정 내 온도를 원격으로 제어할 수 있어 에너지 효율성을 높여줄 뿐만 아니라 최적의 실내 환경을 조성해줍니다. 이러한 스마트 기기를 선택할 때는 자신의 스마트홈 환경, 호환성, 사용 목적에 맞는 제품을 고르는 것이 중요합니다. 편리함과 함께 가정의 안전, 에너지 절약까지 고려하여 최적의 스마트홈 구성을 완성해보세요. 감사합니다.